향하여서 너무 그렇게 비난적인 입장을 취할 필요가 있냐.
음. 음. 음.
성경이 정말로 그 동성연애를 하지 말라고 했냐.
음. 음.
이런 질문을 가끔 하는데요. 성경이 정말로 동성연애 하지 말라고 하나요?
음. 음.
차별금지법에 대한 이야기가 요즘 자주 나오는데요. 참 아이러니하게도 정부는 지금 저출산에 대한 이 심각성을 언론이나 이제 국민들이나 많이 이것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 저출산, 비혼에 대한 그 동일한 카테고리 안에 이 동성연애나 이제 그런 성정체성 이쪽으로 가면은 당연히 결혼의 비율이 줄어들지 않겠습니까?
음. 어. 더 저출산을 부추기네요.
그렇죠. 더 저출산이 부추기지는 그런 방향인데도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이제는 통과시켜야 된다.
음. 네. 아하.
이것을 이제 진행해야 된다.
아. 아하.
언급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심각한데 이 심각한 문제를 더 촉발하는 것도 우리가 해야 된다.
어. 어. 어.
예. 그런 면에서 이 대선 후보자들도 그런 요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하는 걸 제가 스크랩을 몇 가지 해놨는데요.
예. 예. 음. 음. 그러네요. 마치 깨끗이 씻으라고 시키면서도 자기가 진흙을 갖다 뿌리는 마치 광인을 보는 듯한, 그죠?
예. 예. 진흙을 더 덮어야 된다. 예.
아이를 많이 낳으라고 하면서 남자와 남자끼리 결혼하고 여자와 여자끼리 결혼하라고 하는 그런 이런 아이러니한 일을 하고 있네요.
<laughs> 네. 예, 신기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정말 아이러니합니다.
그 대통령과 국무총리도 이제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이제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 것을 어필하고 있습니다.
네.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 한편 또 스크랩에 또 언론에서 인터뷰한 것을 보면은 정말로 이 차별금지법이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세워지더라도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처벌이 받는 게 아니다.
음. 음.
처벌받는 게 아니다.
음흠.
정말로 그럴까요? 정말로 차별금지법이 지켜지지 않아도 처벌이 되지 않을지 우리 그걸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잠깐 그런 뉴스가 나갔나요?
예.
볼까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서울 서북노회가 포괄적 차별금지법 저지를 위한 연합성회를 개최했습니다.
틀었습니다. TTS에서 그런 방송이 나갔군요.
네네.
포괄적 저지를 위한 연합 성회 개최 이런 것도 하는데.
연합성회에서 법무법인 INS 조영길 변호사는 차별금지법의 핵심은
네네네. 그래서 이제 기독교 단체, 기독교 언론사에서는 강력하게 여기에 대응하고 있죠. 이제 어떻게 차별금지법을 막을 수 있을까?
음. 음.
강력하게 서로 우리 연합해서 이걸 막아내자 그런 입장이고요.
네.
이제 그
음.
여론에서는 이제 이것을 이 차별금지법이 평등법이 통과되고 실행되더라도 이걸 지키지 않는다고 처벌을 받는 것은 아니다 라는 논리를 이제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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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우리가 알듯이 이제 성적 지향, 젠더, 성정체성에 대해서 이게 모호한 상황이 있다면 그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고칠 수 있는 발언을 할 수 없는 게 문제인 거죠.
네.
예, 목사님으로서는 이제 설교하실 때 성정체성에 대해서 이것을 어떻게 개선하고 고쳐야 된다는 식의 발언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아하. 예. 네. 와우.
그리고 이제 뭐 결혼식을 주례를 하실 때에도 이제 그 동성연애 결혼을 이제 제시하고 그 주례를 보게 이제 요청할 때 목사님이 거절하면 이제 그게 전과자가 되는 거죠, 이제.
네. 음. 네. 네. 전과자가 되는군요. 와, 안 그래도 지금 빨간 줄 갈 게 많은데.
예. 네네.
<laughs>
그래서 이게 과연 이 법이 통과되더라도 이 법을 지키지 않아도 처벌이 없는 것인가, 그리고 우리에게 피해가 오지 않는 것인가, 이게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아요.
예. 아. 네. 음. 음.
목사님 혹시 그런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러네요. 예. 저한테 지금 뭐 남자가 남자 며느리를 데려와 가지고 뭐 결혼하고 싶다, 뭐 남자 신부를 데려온 경우는 아직 없어요.
음, 네.
근데 예전에 한번 저희 교회도 한 동성 연애자에 대해 호감을 갖고 있는 분들이 한번 왔던 적은 있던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
근데 점점 늘어나고 있을 것 같고요.
네.
그 사람들이 이제 점점 전도하겠죠. 자기들도. 이거 좋다.
음, 음, 음,
경험해봐라. 그래서 차별금지법 저도 약간 공부를 해보니까 동성연애를 모르면 영원히 모르지만 한번 맛을 보면 빠져나오기가 그렇게 힘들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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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래서 마약을 안 먹어본 사람, 안 맞아본 사람은 있지 모르지만 뭐 한 번만 맞은 사람은 없다.
음,
똑같은 거예요.
음, 어,
더 심각한 거는 우리가 방금 서두에 다뤘던 첫 번째 이슈와 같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국가의 어떤 그 유지를 하려면은 사람들이 출생이 돼야 되는데 오히려 이런 동성 연애인들을 통하여서 남자와 남자, 여자와 여자가 결혼하면서 자녀 출산은 더 급감되고 거기다가 HIV, 에이즈라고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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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
그 에이즈가 퍼지면서 이제 다음 세대들한테도 자녀에게도 그게 유전이 되고 그대로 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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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피를 통해서. 그러면은 그 사람들도 역시 또 어떤 생육하고 번성하는데 장애가 있는 것이죠. 어려움이 있는 것이죠.
음, 음,
그래서 계속해서 국가가 악의 순환이, 그 선순환이 일어나야 되는데 악순환이 일어나는, 포괄적으로 다 같이 무너지는 그런 현상이 될 것이고, 이미 서구나 유럽이나 뭐 외국에서는 <clears throat> 그런 사례들이 많고 목회자를 향하여 소송을 걸고 벌금을 매기고 또 어떤 요리사는 동성연예인들을 위하여서 케이크를 안 만들어준다고 했다가 또 소송당하는 자영업자도 있었고, 지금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도요, 대한민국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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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뉴질랜드에서 신학을 하셨었죠?
아, 예. 짧게.
거기서 만약 이랬다가는 거기서도 이제 빨간 줄 가는 거예요.
음. 아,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환경이 얼마나 좋냐 하는 거예요.
대한민국 좋은 나라입니다.
그죠? 이 시간 아직까지는 이렇게 마음대로 떠들고 이렇게 방송을 할 수 있다는 게, 그죠?
아직까지는. 네. 네네네.
뭐 보는 사람 뭐 한 명밖에 없지만 <laughs> 그래도 이 방송이 구독자가 한 명이라는 것은 한 명이 1,000명을 감당할 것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아, 아, 맞습니다. 네네.
네, 날마다 한 명씩, 네, 개혁이 일어난다면 의미 있는 방송이다.
예, 예. 제 친구 중에는 크리스천인데도, 또는, 이제 교회를 안 다니는 경우에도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어떤,
정말 그래도 그 동성연애자를 향해서 너무 그렇게 비난적인 입장을 취할 필요가 있냐. 성경이 정말로 그 동성연애를 하지 말라고 했냐. 이런 질문을 가끔 하는데요. 성경이 정말로 동성연애 하지 말라고 하나요?
아, 그럼요.
일단 구약 성경 보면 레위기 18장을 오늘 주무시기 전에 한 번만 읽어보시면 그냥 명명백백하게 나와 있습니다.
음. 아하.
남자와 남자, 여자와 여자가 너희들이 그 하체를 범하지 말아라 하는 것들이 나와 있고요.
음,
레위기 20장에도 명백히 나와 있죠. 그럼 그러죠.
음, 음,
에이, 그럼 구약이잖아요. 신약 성경에도 보면 로마서 1장 25절부터 읽어보시면요. 하나님께서는요, 27절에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예? 그들의 그릇 때문에 상당한 보험을 그들 자신이 받았다.
어,
오, 그렇게 성윤리를 지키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받은 보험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음,
하지만 그 시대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다.
음, 어,
그리고 대부분 에이즈 환자들이 남자다.
음,
그것은 남성 간의 동성 행위.
음, 음,
그죠? 그리고 그들이 주장하는 건 차별금지법.
음,
남자들이 주로 여기 쉽게 빠진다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건 성경이 구약이나 신약이나 모두 계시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내려주고 있어요. 물론 이거예요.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아니, 아니, 그렇죠.
그들의 행위, 그죠?
예.
그 죄를 우리가 끊자는 거죠.
음,
그잖아요. 기독교는 그 사람을 미워하는 동성연애자들을 미워하거나 혐오하지 않아요.
음, 음,
그들이 주님 앞으로 사랑으로 정상적인 우리가 교제를 하기를 우리는 바래요. 그들의 행위, 그 죄를 끊기를 바라는 거죠.
음. 그렇게 명쾌하게 성경에 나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렇다면 목사님, 만약에 동성연애자가 새가족으로 우리 목사님 교회에 온다면, 새가족으로 와서 목사님 설교를 듣고 싶다.
네. 네.
그러면 목사님 받아주실 거예요?
마다할 이유가 없죠.
아, 그렇구나.
단, 잘 가르쳐야겠죠. 그죠?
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전파하고 잘 치료하는.
음, 어,
예수님의 그 마태복음 4장과 9장의 그 목회를 당연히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음, 어,
그러나 그 죄를 우리가 끊을 수 있도록.
음, 네.
그죠? 죄는 미워하고 사람은 사랑하는, 그게 한국 교회가 해야 될, 세계 교회가 해야 할 당연한 자세예요.
아, 음, 어. 그러면 만약에 이런 질문이 떠오르는데요.
네.
목사님 교회 성도들 중에 동성연애에 대한 생각을 가지게 된 성도가 조금씩 조금씩 늘어난다고 할 때 그 가족들을 내치지 않으실 거예요?
네. 혹시 가졌나요, 지금? 아, 그래.
<laughs>
왜 자꾸 물어보지? 가진다고 해도 내칠 필요는 없죠.
예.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허. 아, 계속해서 사랑하고 어떻게 그 사람들이 그런 동성연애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지 알려주고 도와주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품어주는 것을 멈추지 않겠다.
다만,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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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지 성경이 말하는 것, 그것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하나님의 방법을 전수해 주겠다, 알려주겠다, 지도해 주겠다라는 뜻이죠.
네. 네. 그죠? 그렇죠.
아,
그래서 결국에는요, 우리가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않는다 하는 거고요.
음, 네,
제가 대체로 이제 온라인상에서 그런 분들 인터뷰, 또 탈동성애자, 이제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음, 네네,
탈동성애자 이런 분들은요, 대체로 과거에 상처가 많아요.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성으로부터 한 번도 사랑을 받아보지 못하고 반에서 좋아하는 어떤 여짝꿍이 있었는데 그 짝꿍에게 사랑을 고백했다가 아주 민망한 일을 겪었다든지 혹은 가정에서 어떤 남매 간에 누나한테 아주 모멸감을 당했다든지 어떤 그런 일을 겪었을 때 이성에 대한 두려움이 극도로 아주 커진 거죠.
네네네. 음, 네, 네, 네네네. 음, 네, 네네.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차라리 동성이 편한 거야. 그래서 동성과 같이 놀고 먹고 하다가 대체로는 이 미디어가 문제입니다.
음,
이 미디어를 통해서 외국 사이트에서 그런 성인물들을 접해요.
음, 네, 음,
동성, 그 남자끼리 하는 그 동성 그런 성인물을 접하다가 저렇게도 할 수 있네?
음,
하면서 이상한 정말 끔찍한 길로 빠져들게 되는 경우.
음,
그래서 그들도 사실은 심리적으로 또 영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어떤 상처들이 쌓여 있어요.
음,
거의 90% 이상 그렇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절대 은따 왕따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음,
그 사람들이 결국에는 그런 음지로 빠지게 돼 있죠.
음, 네,
그래서 제가 우리 국장님 이렇게 늘 제가 챙기고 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네,
다른 음지로 <laughs> 빠지지 않도록.
네,
그러니까 교회 안에 소외된 사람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의 사명이 참 크다.
음,
그런 분들이 그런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참 사랑해야 될 사명이 있다 하는 거죠.
음, 네, 네, 맞습니다.
네.